안녕하세요. 얼굴 디자이너 김성훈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상안검입니다. 상안검이란 무엇일까요? 어려운 단어처럼 보이지만 상안검은 쉬운 단어입니다. 윗상, 눈, 안, 눈꺼풀, 검 해서 상안검. 상안검 수술은 윗눈꺼풀 수술을 하는 수술을 말합니다. 근데 나이가 드시면 상안검이 자꾸 처지는 경향이 있는데, 이런 부분을 해결하기 위해서 이 처진 피부를 결국은 제거를 할지 들어 올려서 거상을 해줄지 고민을 하게 되는데, 제일 흔하게 알고 있는 수술은 흔히 쌍꺼풀 수술이라고 얘기하는 상안검 수술이라고 얘기하는 부분입니다. 쌍꺼풀을 만들어주는 수술이 있고, 눈썹 아래에서 처진 피부를 들어 올려주는 눈썹 하거상 수술이 있고, 눈썹 자체를 들어 올려주는 눈썹 리프팅 또는 이마 거상술이라고 하는 수술이 있습니다. 요즘에 상안검이라고 하면 중년에서 하는 윗눈꺼풀 수술을 상안검 수술이라고 흔히 얘기를 하고, 청장년층, 즉 젊은 고객님들이 하시는 수술은 쌍꺼풀 수술이라고 얘기를 하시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